추원식 씨와 임민아 씨는 바리스타입니다. 장애를 겪고 있지만 두 사람이 내리는 커피 한 잔엔 정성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. 이 년 전 복지관 자활 프로그램으로 처음 시작한 바리스타 일이 지금은 천직이 됐습니다.
지방에 있고 돈을 못 벌고 있을 테지만 지금은 바리스타가 되고 나서 많은 손님들이 제가 만든 커피를 먹는데 기분이 조, 좋아지고 큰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.
추 씨처럼 기술을 통해 사회의 일원으로 거듭나고 있는 장애인들이 꿈을 펼칠 수 있는 무대가 서울에서 삼 일간 펼쳐집니다. 올해로 이십이 회째를 맞는 서울시 장애인 기능 경기대회. 서울시가 지원하고 한국장애인 고용공단과 한국장애인 고용안정협회 서울시 지부가 주관합니다. 지역 내 우수한 기능인을 발굴해 실력을 높이고 장애인 고용을 창출하는 꿈과 희망, 도전의 장입니다. 올해는 지체장애와 시각, 청각장애, 뇌병변 장애 등 총 삼백이 명의 장애인이 참가해 기술을 겨룹니다. 경기 종목은 모두 삼십 종목으로 컴퓨터 수리와 프로그래밍, 웹마스터 등 아이티 기술부터 제과제빵이나 번역 등 생활 밀접 기술까지 다양합니다.
서울시는 구십구 년부터 동행사를 지원해 왔고요. 향후에도 장애가 더 이상 장애가 되지 않는 서울시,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잘 살아가는 서울시를 만들기 위해서 장애인 일자리 창출 및 고용 증진에 더욱 열의를 다해 지원토록 하겠습니다.
직종별 금상 입상자는 오는 구월 부산에서 열리는 전국 장애인 기능 경기대회 서울시 대표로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이번 대회 직종별 입상자에게는 최고 백만 원의 상금이 지급되고 국가기능사 자격 실기시험 면제 혜택이 주어집니다. tbs 박철민입니다.